Hello everyone. I'm your English teacher, Elena. Nice to meet you. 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영어 선생님 엘레나 티처예요. 자, 오늘은 자, 저번 시간에 레슨 일에서 배웠던 Nice to meet you를 이제 지나서 레슨 투 Don't do that. 자, 뭐 저런 짓 하지 마, 뭐 저걸 하지 마 이런 금지하는 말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또 어떤 도움을 요청하는 말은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look and listen. 잘 보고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잘 듣고 조심하라고 주의를 준 사람을 찾아서 동그라미 해봅시다.
Look at the bird.
Look at the monkey.
자, look at the bird. 새를 봐. Look at the monkey. 자, 원숭이를 봐. 누구누구를 뭐 봐 라고 표현할 때는 look at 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Next, number two.
Are you okay? Yes, I'm okay.
자, 새가 여자의 머리를 치고 지나갔죠. 그래서 친구가 물기를 Are you okay? 너 괜찮니? 물으니까 Yes, I'm okay. 응, 나 괜찮아. 라고 표현을 했어요. 자, 물을, 상대방이 괜찮은지 물어볼 때 Are you okay? 어, 나는 괜찮아. I'm okay. 자, next.
Watch out!
자, watch out. 어, 조심해. <gasps> 벌을 발, 뭐죠? 새를 밟을 뻔했죠. 그죠? Bird를. 자, 전체적인 dialogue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Look at the bird.
자, look at the bird. 새를 봐.
Watch out, Julie.
Watch out, Julie. 조심해, 줄리. 자, 머리를 다쳤죠?
Are you okay?
자, 친구가, 어, 머리를 다친 친구에게 물었어요. Are you okay? 너 괜찮아?
Are you okay, Julie?
자, 또 친구가 물었어요. Are you okay, Julie? 줄리야, 너 정말 괜찮니? 괜찮아?
Yes, I'm okay.
자, 줄리가 말했어요. Yes, I'm okay. 나, 응, 나 괜찮아. 자, 여러분은 자, 상황에 맞게끔 표현 기억나나요? 자, look at the bird. Watch out. 조심해. Are you okay? 괜찮니? Yes, I'm okay. 응, 나 괜찮아. 이런 표현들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listen and repeat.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Are you okay? Yes, I'm okay.
Are you okay? Yes, I'm okay. 자, 너 괜찮니? Are you okay? 응, 나 괜찮아. Yes, I'm okay. Next, number two.
Look at the bird. Oh, it's small.
Look at the bird. 자, 새를 봐. Oh, it's small. 어, 작네. 이렇게 표현했어요. 누구 뭐를 봐 할 때 look at 표현한다는 거. Next, number three.
Watch out. Are you okay? Yes, I'm okay.
자, 공놀이를 하다가 친구가 엄마를 거의 이제 칠 뻔했죠. 그죠? 그래서 watch out! 조심해! 이라고 엄마 이렇게 조심해라고 watch out 했죠. 그리고 이제 아들이 어머니에게 묻기를 Are you okay? Mom? 자, 엄마 괜찮으세요? 하니까 어머니께서 Yes, I'm okay. 음, 나는 괜찮아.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뭐 watch out, 조심해. Are you okay? 괜찮습니까? Yes, I'm okay. 음, 나는 괜찮아. 라는 표현들 배웠다는 거. 그 다음 보도록 할까요? 자, let's play. 자, 순서대로 카드 놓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먼저 놀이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number one, 다양한 상황을 나타내는 그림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자, number two, 선생님이 들려주는 문장을 잘 듣고 들은 순서대로 책상 위에 카드를 놓습니다. 그 다음, number three, 순서가 맞는지 선생님과 함께 확인합니다. 자, are you ready to play? 자, 놀이할 준비 됐나요? Let's go. 자, 갑시다.
Look at the bird.
Look at the bird. 자, 첫 번째 카드는 뭐였나요? 새를 봐. 자, 순서대로 나오겠죠. 그 다음 look at the monkey 라고 나오겠고, 자, 그 다음 뭐 친구 머리를 치고 갔을 경우 상황 어떻게 했어요? Are you okay? 그 다음 뭐 Yes, I'm okay. 이런 식으로 표현들이 나오겠죠. 그 상황에 맞는 선생님이 들려주는 말에 짝지어서 상황대로 카드를 나열해 놓으면 됩니다. 자, 잘하셨나요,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레슨 투 첫 번째 Don't do that. 자, 뭐, 뭐, 이거 하지 마, 이런, 뭐 저거 하지 마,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뭐 구체적으로 뭐 조심해라는 것들은 watch out. 이거 이것을 봐 할 때는 look at. 그리고 괜찮니 물었을 때는 are you okay? 음, 나 괜찮아. Yes, I'm okay 라는 표현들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see you next time.